나는 짐이다. 짐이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스스로 잘하는 거 하나는 가질 수 있게 항상 자신을 개발하는 그런 자세로 살도록 하여라.
예, 전하.
그래. 그 전문성이라고 그러지? 그걸 갖고 있어야 돼, 사람이.
맞사옵니다. 다음 조정에 사람 뽑는 기준도요, 전문성이라고 하옵니다.
그래, 그거 중요하지. 그거 중요한 거야.
예, 맞아요.
그래. 이게 뭔 소리냐?
줄을 서시오.
뭔 소리야, 이거?
글쎄요, 제가 알아보고 올까요?
갔다 와봐. 응, 가봐.
예?
응. 얘가 지금 출발한 지가 아직.
전하!
너 벌써 갔다 온 거야?
예, 전하.
야, 너는 전문을 무당하지 말고 뜀박질로 바꾸는 게 어떠니?
예? 아이,
올림픽이라도 한번 너 나가보면은 너 정도면 뭐 꼬린 지점에 먹을 거만 있으면 네가 1등으로.
전하 지금 농담 맛이 없어서. 저기, 전하, 지금 밖에서요, 다음 조정에 그 한 자리 없나 이렇게 줄 서는 소리를 하옵니다.
응. 줄 서는 소리?
예.
이것들이 지금 현 짐이 여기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시끄럽게 말이야. 너 어저께 한 번 더 가서 짐이 매우 시끄러워한다고 전화가라.
망극하옵니다. 제가 이미 전했사옵니다, 전하.
전했더니 알았다고 그랬는데 왜 계속 떠드냐?
알았다고 했습니다. 예.
어?
그게 엄명이 씨알이 안 맥히는 상황이라.
지금 떠들고 있잖아 지금. 가! 이런 발칙한 것들이 밖에 금부도사 있느냐? 당장 가서 저놈들을 갖다 금부 야! 왜 대답? 금부도사 야!
저기, 전하.
야! 밖에 아무도 없냐? 여기요! 안 계세요 이모! 여거만 해요 이모!
저기, 전하.
이모! 안녕하세요.
금부도사들이요, 거길 지키고 있어요.
뭐 이럴 수가! 그러면은 대관들이라도 동원해가지고 어?
내관들도 갔죠. 그쪽 사무실 마련해주러 벌써. 아유, 참.
그래? 그렇단 말이지?
전하, 황공하옵니다.
뭐라?
예.
너도 거기 한번 가보지 그러냐? 응?
전하.
뭐 한 자리 줄지도 모르잖아. 너도 전문성 있는 데니까.
아, 제가 무슨 전문.
왜 액바지 무녀가 전문직이기도 하고 또 너는 이제 액바지 무녀 중에서도 이제 잘 먹는 이것저것 안 가리고 먹는 대식가 무녀로서 이제 유사시에 상대방 진영에 침투해서 쌀을 축내는 그런 어떤 전문성을 발휘하는 급할 때는 이제 그릇까지 먹어치우게 되면 이제 그들이 손으로 먹어야 되는 그런 것을 숟가락도 먹고 이제 젓가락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뭐니 그 초콜릿 막대 사탕 있잖아.
전하. 응? 뭔 소리야. 아니, 전하. 전하. 뭐 어떻게. 우리 전하 멘붕 오셨나 보네. 전하. 전하. 전하.
그것처럼 젓가락 먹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11월 11일에 젓가락을 먹으면서 나무젓가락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해가지고
홍아, 우리 전화 좀 어떻게 해봐. 어? 전하. 나도 빨리 이력서나 써야 되겠다. 남진 이력서 가지고 잠시 갔다 올게요.
어떻게 자리가 남진 않는데냐?
세월아 세월아 걸음을 재촉 마라.
하도 빨리 가서 원망도 못했는데 왜 자꾸.